이날 행사에 함께 참석한 윤아와 정해인은 궁합이 잘 맞아 부부가 함께 기도한다. 소녀시대 윤아와 정해인이 환경행사에 함께 포즈를 취하고 있다. 화목해 보이고 부부를 위해 기도하느라 바쁘다. 소녀시대 윤아, 소녀시대와 정해인이 최근 진행된 현대면세점 행사장에서 함께 사진을 찍어 많은 이들의 눈길을 끌었다. 특히 두 사람의 비주얼 케미스트리는 극중 커플로 설렘을 안겼다. 구월 칠일 서울 강남구 현대백화점에 윤아와 정해인이 참석했다. 같은 외모는 아니지만 윤아와 정해인의 비싼 아우라는 함께 있으면 발산한다. 윤아는 라이트 브라운 컬러의 미디 드레스와 앵클 스트랩 힐을 신고 있는 모습이 포착됐다. 헤어는 웨이브로 연출했고 느슨하게 풀어 얼굴을 감싸며 청순한 이미지를 자아냈다. 한편 정해인은 all 화이트 팬츠에 카라 긴팔 폴로 셔츠를 입고 등장했다. 이전과 마찬가지로 정해인의 머리는 깔끔하게 정리되어 성숙하고 카리스마 넘치는 느낌을 더했다. 정해인과 윤아의 동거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 사이에서 자동 논의됐다. 포즈만 취해도 귀엽고 상큼한 모습을 보여 눈길을 끌었다. 일부 누리꾼들은 윤아와 정해인이 언젠가 함께 드라마를 볼 수 있기를 바라고 있다. 한 누리꾼은 시각 공격, 윤아는 정말 여신이다 라고 말했다. 또 다른 네티즌은 둘이 드라마를 같이 해야 한다 고 말했다. 굉장해. 또 다른 사람이 덧붙였다. 한 누리꾼은 잔잔한 드라마나 영화를 선물해달라 고 말했다. 또 다른 네티즌은 정말 잘생겼다. 드라마에서 커플로 보고 싶다 고 말했다. 어떻게 커플 드라마로 만들어주세요. 아무나 해주세요. 라고 다른 사람이 말했다. 친환경 여행 서약식 행사의 목적은 주행 중 발생하는 탄소 배출량을 줄이기 위함이다. 또한 현대면세점은 고객을 위한 제로 웨이스트 캠페인을 펼치고 있습니다.